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룬 줄 아시고 성경으로 응하게 하려 하사 가라사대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머금은 해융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하시며 머리를 숙이시고 영혼이 돌아가시니라. 아멘. 이번 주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의 말씀을 우리가 한 말씀 한 말씀을 우리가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이 짧은 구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두 말씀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가 내가 목마르다 하는 말씀과 두 번째가 다 이루었도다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물론 이제 그 이제 요한복음을 기준으로 보면 이 말씀이 다 이루었다 하는 말씀이 또 마지막 말씀이죠. 네, 그렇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 여러 복음서를 이렇게 짜집기 해가지고 일곱 말씀을 순서대로 나열했기 때문에 요한복음에서는 마지막 말씀이지만 그러나 여섯 번째 말씀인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라고 하신 말씀이 이제 다섯 번째 말씀이에요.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제 뭔가 고된 일을 다 하고 나서, 나의 할 일을 다 하고 나서 하는 일이 뭐죠? 아, 그동안에 정말 집중하느라고 하지 못했던 것들, 갈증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물 한 잔을 이렇게 운동을 하고 나서도 물 한 잔을 이렇게 하고, 어, 그러면 그 물은 정말로 이렇게 막 달게 느껴질 정도로이죠. 근데 사실은 이제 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십자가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형이죠? 그렇죠. 십자가의 목을, 못을 박으면 이렇게 한 번에 죽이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고통스럽게 죽임을, 죽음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는 형이에요. 그러니까 고통을 길게 주는 형벌이 십자가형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어, 이렇게 어, 형, 이렇게 그 못이 박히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체액의 손실이 오잖아요. 체액의 손실이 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그렇죠. 어, 갈증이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냥 목이 마르다가 아, 그냥 내가 목마르다라고 하는 그런 뭐 우리가 보통 뛰고 나면 갈증 난다 이런 것들이 아니라 몸에서 체액이 다 빠져나갔을 때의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다음에 일어나는 현상이 뭐죠? 두통. 어, 몸에 어, 체액이 부족하면 일어나는 현상이 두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극심한 두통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이제 쇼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죽음, 죽음을 맞이한다라고 이렇게 어, 이야기하는데, 내가 목마르다라고 하니까 어, 우리가 음, 그것들을 생각합니다.
어, 그러셨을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육체와 분리돼서 십자가형이 있으신 것이 아니라 육체가 있으신 상태로 십자가형을 받으신 것이기 때문에 분명히 어, 목마르다 말씀하신 것이 어, 체액의 손실로 인한 어, 그런 갈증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어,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룬 줄 아시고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죠? 성경으로 응하게 하려 하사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도 결국은 무엇이냐? 성경을 응하게 하는 것이다. 예언된 성경이 그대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의도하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요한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눈이 좀 다르죠. 그러니까 분명히 예수님의 하신 이 모든 일들, 십자가에서 한 말씀 한 말씀 하신 모든 것들이 성경의 예언들을 성취하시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근데 성경에 어디 이런 말씀이 있느냐 보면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저희가 쓸개를 나의 식물로 주며 갈할 때에 초로 마시웠나니 라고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목마르다 하실 때 이들이 준 게 뭐죠? 바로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신포도주를 머금은 해융을 우슬초에 매어서 예수 입에 대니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이 신포도주는 그냥 단순히 신포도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고통을 잊게 해주는 마취 역할을 하는, 마취제 역할을 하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섞어가지고 이렇게 해융에다가 우슬초에 매어서 이렇게 입에다 댔다는 거예요. 그런 게 이제 어떤 것이냐면 워낙 이게 고통스러운 것이니까 고통을 좀 잊게 해주려고 하시는, 잊게 해주려고 하는 그런 어떤 이제 제스처인 거죠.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그런 것들을 이제 준비해서 이제 어 이렇게 먹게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결국은 예수님께서 그런 것들을 거부하셨다 할지라도 처음에 거부하셨잖아요. 그런데 이 말씀, 이 말씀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려고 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의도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는 성경을 항상 음, 내 기준이죠. 내 기준에서 말씀을 보게 되죠. 그러면 어, 내가 목마르다 그러니까 아, 얼마나 목마르셨을까, 얼마나 아프셨을까, 어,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데, 요한이 바라보는 어, 예수님의 그 말씀의 의미는 성경을 이루려 하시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이번 계속되는 음, 고난주간의 그 말씀들을 통해서 어, 깨닫게 되는 것은 어, 단순히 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고통스러움에서 나오는 한탄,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정말로 어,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공생애 가운데서 하셨던 그런 모든 사역들을 어, 그대로 이루어 주시는 것이고 인도하시는 것인 것을 그 말씀 하나하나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거죠. 이 말씀도 성경의 성취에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요한복음에서의 마지막 말씀, 그리고 우리 이제 어, 십자가 위에서 여섯 번째 말씀하신 것이 다 이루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이에요. 다 이루었다라고 하시는 말씀에 어떤 의미가 들어있을까요? 그렇죠. 이거는 그냥 아 이제 끝났다라고 하는 것과 다른 거예요. 그냥 끝났다 하는 것과 다른 것, 다, 아, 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은 의미가 다른 거죠. 어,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학교에서 수업 시간, 수업 시간에 아, 오늘은 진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가야 돼 라고 얘기해도 오십 분이 다 끝나면 예, 그 중간에서 끝내야 되는 거잖아요. 어, 그러면 그건 그냥 끝나는 거예요. 다 이룬 건 아니에요. 그죠? 어, 그렇지만 다 이루었다는 것은 어떤 사건, 예수님에게 주어주신 그 사건, 예수님의 어, 이루셔야 되는, 하셔야 되는 그 모든 사건을 다 이루신 것을 말씀하는 거죠. 그것이 어떤 사건이었습니까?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의 몸을 입고 오셔서 피 흘리시고 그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죄의 값을 치러주시고 죄의 값을 치러주시는 그 과정을 통해서 마귀는, 사단 마귀는 사망 권세를 예, 잃어버리게 되는, 무장해제 당하게 되는 그 모든 구원사의 모든 일들, 단순히 인간을 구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전 우주적인 그런 사건들, 그 모든 사건들을 다 이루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 이후에 오는 모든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죄가 있나요? 없어요. 죄가 없는 상태. 예수님께서 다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기만 하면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후에 죽는 사람들은 죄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기 때문에 죽는 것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다 이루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이 다 이루신 일이에요. 뭐 조금 남겨뒀다거나 뭐 어떤 뭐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그런 어떤 뭐 처음 오셔서 초림이 완벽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뭐 그 다음에 내가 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 예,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다 말씀하시면 예수님께서는 completed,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끝내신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주어주신 모든 사건들을 다 끝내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중간에 뭐 시간이 되니까 끝나는, 끝내야 되기 때문에 끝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완성하셨다라고 하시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성경도 응하게 하시고 성경의 모든 예언들을 다 이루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 맡겨주신 모든 사건들도 다 완벽하게 마무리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마지막 두 말씀을 통해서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더 성경에 대해서 더 하여간 우리가 더 잘 깨달아야 되겠죠. 내 기준으로 볼 것 아니고 내 감정으로 볼 것 아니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 성취되는 것으로 우리는 성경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또 다 이루셨다 말씀하셨으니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가져야 되는 거죠. 예, 믿음으로 가지심으로 말미암아 어, 그러므로 영원한 생명, 음, 영원한 용서 체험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음, 마지막 말씀들을 우리가 들으면서 우리는 너무나 우리의 인간적인 경험에 그 말씀들을 맞추고 이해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니 예수님께서 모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셨다는 그 말씀들이 우리에게 은혜가 됩니다. 우리도 말씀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에 초점 맞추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모든 것들, 예수님께 맡겨주신 일들 다 이루셨으니, 그것도 성공적으로 이루셨으니 우리 더욱 믿음 가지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실 때 우리가 말씀들을 그대로 행하는 자 되길 수 있도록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하신, 말씀에 순종하신 예수님 따라서 우리도 언제나 말씀에 순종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음을 우리가 믿는 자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 이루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구원과 용서와 또 어, 정말 우리를 괴롭히려는 사망 권세들을 물리쳐 주신 것들을 믿고 의지하고 정, 증거하는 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시옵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